이천이십삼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역동과 감동 하나원큐 K리그 투 이천이십삼 경남과 안산의 대결입니다. 고동민 골키퍼가 오늘도 지킵니다. 박민서, 이찬욱, 이강희, 이준재 라인이고요. 설현진, 송홍민, 카스트로, 모재현입니다. 그리고 맨 최전방에 글레이손과 박민서 투톱입니다. 안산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골키퍼 역시 이승빈 선수고요. 이태근, 김정호, 장유섭, 김재성, 그 앞에는 최한솔, 노경호, 이규민, 윤주태, 김범수 선수고요. 오늘 완톱 정재민 선수입니다. 자, 박민서 잡습니다.
자,
박민서 수비 세 명, 공격 세 명 반대쪽. 자, 박민서 직접 돌파하고 있습니다.
공간 있죠?
솔로 플레이로. 자, 파이널 서드 지역까지 갔는데 이어주질 못하네요. 자, 뒤에서 자, 크로스 중앙 쪽 때릴 수 있습니다.
어, 잘 들어왔어요. 자, 설현진, 아하!
왼발 슛! 빗나갔습니다. 자, 코너킥 이어지겠습니다. 다시 또 선수들 경기에 집중합니다. 낮게 갑니다. 벗겨냈고요. 뒤에서 헤더 안쪽. 자!
어!
골키퍼 다시 한번 슛!
들어있어!
골! 글레이손입니다. 글레이손 골입니다.
역시 안산에 강한 킬러 글레이손이네요.
네.
글레이손 선수가 자기 플레이를 하고 또 문전으로 쇄도하고 있었기 때문에 흘러나온 공을 확실히 처리할 수 있었습니다.
네. 여기서 헤더 볼투입이 좋았고요. 글레이손이 움직이죠. 굴절돼서 나오는 공을 그대로 안쪽으로 밀어 넣었습니다.
네, 임관식 감독이 부임하고 가장 또 중용하고 있는 선수 중에 한 명이고, 그러니까 이전에 어떤 안산의 풀백 활용 방향이 조금 수비 안정 쪽에 있었다면은 임관식 감독은 공격적인 선수들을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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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김범수.
이태근 선수가 거기 부합합니다.
그렇죠. 둘 사이로 잘 뽑아줬고요.
자, 윤주태 때려야죠.
네. 니어 포스트 쪽을 봤습니다. 자, 코너킥 이어집니다. 코너킥 뒤쪽 헤더 뒤쪽 맞고 흐름볼 바깥쪽 멀어져 가고 있습니다. 자, 다시 공 소유합니다. 자, 왼발 올라갔습니다. 뒤쪽에서 세컨 볼 처리합니다. 직접 슛!
아!
골키퍼 쳐냈습니다. 와, 송홍민 선수였군요.
네, 송홍민 선수가 이번에는 살짝 이제 회전이 들어가는 아 코너 구석 쪽을 잘 노렸는데 이승빈 골키퍼 아주 또 슈퍼 세이브 해줬습니다.
네. 네.
지금도 경남 순식간에 이제 공을 소유하고 있는 선수를 두세 명의 선수가 에워싸죠.
네. 아, 차단됐어요.
아, 이거는
차단됐어요. 자, 중앙 쪽 때릴 수 있는 거리까지 갔습니다.
자, 윤주태 골!
골키퍼 선제! 들어갔습니다. 윤주태입니다. 윤주태 골!
자, 순식간에 동점을 만들어 갑니다, 안산.
아, 윤주태 선수가 또 지난 시즌까지 본인이 몸담았었던 경남을 상대로 득점을 했기 때문에 아, 좀 자극적인 화려한 세레머니는 자제를 하네요.
네, 네, 그렇군요. 윤주태 선수가 정말 여기서 패스 잘 받았고요.
네, 아우,
이거를 깨끗하게 군더더기 없이 바로 처리를 했습니다. 크로스 올라갑니다.
네, 조금.
세컨 볼 카스트로, 다시 모재현, 모재현 박스 근처 접근, 슬라이딩 앞쪽 돌아서면서 슛!
오, 이승민!
막아냈습니다. 다시 한번 카스트로 왼발 때립니다. 몸으로 막아냈습니다.
지금 육탄 방어죠.
네, 자, 박스 근처 벗겨냅니다. 위험지역을 벗겨냅니다. 어, 경기장이 뭐 순식간에 지금 전투장으로 바뀌었습니다.
야, 아, 지금 경남이 예, 풀려고 하는 패스들이 많이 끊기네요.
자, 설현진. 네. 자, 뒤쪽 빼줬고요. 낮은 크로스. 박민서 다시 갑니다. 아, 짧았어요. 카스트로 파고 들어갑니다.
오, 설현진.
자, 때릴 수 있어요. 슛!
아, 또 이승민에게 걸렸습니다.
또 막아냅니다. 카스트로 쪽, 카스트로 오른쪽 내줬고요. 이준재. 자, 빠른 패스.
자, 유도했어요.
자, 짧은 패스가 아주 위협적입니다. 한번 잡아놓고 파고 들다가 올라갔습니다.
자, 동료를 보고 아!
헤더 나갔습니다. 스쳐나갔습니다.
파포스트 쪽에 수비수들까지 들어와 있습니다.
네.
자, 길게 갔네요.
조금 길게 헤더 나갔어요.
아하!
떴습니다. 이강인의 슈팅 떴습니다.
아, 이 파포스트로 처음 시도한 공격이 아주 득점에 가까웠는데 경남으로서는 아쉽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오른쪽 모재현입니다. 모재현, 모재현 오른쪽 다시 한번 슛! 떴습니다. 오른쪽으로 날아갑니다.
네. 아무래도 송홍민 선수가 나갈 가능성은 낮아 보이고 카스트로 선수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네. 자, 오른쪽 돌아 들어갑니다.
자, 측면.
오른쪽에서 크로스 땅볼 몸을 던져서 설현진이 막아냈고요. 그 타이밍에 네.
어, 지금 페널티킥이에요.
어, 이 상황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볼까요?
안산 선수들이 설현진 선수 수비 때 곧바로 손을 들으면서 핸드볼을 지적을 했거든요.
네. 아하. 네.
자, 여기서
네. 요때까지는 정상적이었죠.
네.
아, 넘어지면서 손에 닿군요. 윤주태 달려갑니다. 슛!
아, 윤주태.
들어갔습니다. 네. 역전이 됐습니다. 이 대 일이 됐습니다.
어, 전 소속팀 상대로 두 번째 골을 터뜨리고는 celebration을 합니다.
네. 네. 윤주태 선수도 배심이 대단하네요. 가운데로 쳤어요, 그냥.
네, 그것도 강력하게 띄우는 저게 자칫 크로스바를 맞는다거나 골대를 넘어가면은 상당히 키커에게 부담이 될 수 있는데 아, 역시 베테랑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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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스트로를 또 바꾸죠.
네,
그리고 조향기를 집어넣습니다.
장신의 그리고 이제 슈팅 능력이 있는 조향기 선수 세트피스에서 확실하게 하나를 막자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김정우 선수가.
네. 자, 코너킥 헤더! 들어갑니다!
왔어요!
들어갔습니다. 조향기입니다. 조향기의 동점골.
설기현 감독 용병술 성공이죠.
네.
신장이 좋은 슈팅력이 있는 조향기 선수를 투입했다고 얘기를 드렸는데 지금은 마크가 안산의 마크가 불분명했고 거기서 조향기 선수가 높이 뛰어오르면서 마무리를 해줬습니다.
네. 네. 아, 머리 하나 높이만큼 솟구쳐서 골 크로스바 상단에 얹혀버립니다.
경남이 최근 두 경기를 보면은 이 플레이오프 진출에 대한 팀의 목적, 에, 목표 의지 그런 것들이 에너지로 나왔는데 자, 지금 또 밀고 나가요.
네. 어, 또, 네. 또 공을 탈취했어요. 직접 몰고 올라갑니다.
자, 조상준 선택
직접 몰고 올라갑니다. 자, 왼쪽 연결됐고요. 박민서 한번 잡아놓고 동료 쳤습니다.
때려야죠.
잘 때렸어요. 조금 약하긴 했지만 골키퍼가 또 선방 잘 막아냈습니다. 자, 집중력이 되살아나고 있는 경남. 박민서입니다. 박민서 크로스 그냥 지나고 다시 한번.
자, 뒤에 있었어요 모재현.
자, 열리나요? 뒤쪽 내주나요? 내줬고 슛!
아!
넘어갑니다. 떴습니다. 자, 이건 동료를 향해서 자로 대주듯이 내줬는데 그대로 넘어갑니다.
네.
네, 여기까지는 연결 좋았고요. 돌면서 방향 전환. 자, 모재현 깔아줬습니다. 슛! 골!
골! 들어왔어요.
마무리골이 나왔습니다.
이준재.
이준재입니다.
아, 아까 아쉬운 기회를 날렸던 이준재가 이번에는 실수를 하지 않았습니다.
네, 가장 극적인 펠레 스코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야, 그것도 경남의 또 이 성골 유스 출신 아닙니까 이준재? 네. 지금 경남이 저런 식으로 측면에서 들어온 선수들에게 하프 스페이스 공간을 활용하는 플레이 패턴을 지금 후반 중반 이후부터 계속 펼치고 있었거든요.
네,
이게 적중을 했습니다. 어, 안산이 지금 후반 자,
네, 앞에서 잘라냅니다.
이건 페널티킥이네요.
자, 페널티킥입니다.
이승민 선수의 지금 이 수비가 페널티킥으로 결론이 났습니다.
네,
자, 오늘 새벽에 손흥민 선수가 골을 터뜨렸는데 자, 경남에서는 <laughs> 송흥민 선수가 득점 찬스를 잡았습니다.
바로 골을 터뜨렸어요. <laughs> 네, 들어갑니다.
들어.
네, 들어갔습니다. 올 시즌 일 호 골을 송은민 선수가 기록하면서 스코어 사 대 이로 달아납니다.
네, 경남 오늘 쉽지 않은 경기였지만 간격을 또 두 골 차로 벌리면서 이제 승기에 가까워지는, 네, 역전승 아주 지금 가까워졌습니다.
네, 타임아웃 됐습니다. 여섯 골이 터져나왔던 사 대 이 승부. 경남이 승점 삼 점을 확보하면서 오 위를 그대로 유지하게 되었습니다. 승점 오십삼 점을 확보하는 경남입니다.